얘들아 안녕. 1등급을 향한 최단거리. 난 헐크야. 자, 우리 4점짜리 유형을 이어가보도록 합시다. 18번 나올 만한 문제가 나왔죠? 원래 17번이나 19번에 나오던 문항인데 이번에 18번에 나왔네요.
네.
18번에 나온 문항을 한번 같이 한번 보도록 합시다. 일단 뭐 문장은 여러분들이 쭉 있으니까 그림만 보면 되겠네.
네.
자, 그림을 한번 가보시면요. 일단 우리가 구해야 될 게 넓이죠?
네.
그래, 넓이니까. 자, 이 넓이를 구하려면 일단 요 길이가 얼마입니까?
2요.
그렇지, 2죠? 그러면 요것도 2겠네?
네.
그쵸? 요것도 2겠죠?
네.
그래, 요것도 2일 거야. 그럼 우리가 알아야 될 게 요 각을 알아야겠는데, 요 각을. 요 각 찾았어요?
네.
요 각은요, 요 각은 억각으로 요 각이랑 같겠지?
네.
마찬가지로 또 요 각은요, 또 요 각이랑도 같겠죠? 억각으로.
네.
그렇죠. 억각으로 같겠죠? 근데 여기가 여러분 얼마죠? 여기가?
1.
여기가 1이잖아요. 맞습니까?
네.
여기가 1이네요. 여기가 1이야. 그리고 여기가 1인데 여기가 얼마입니까? 여기가 2죠?
2.
근데 여기는 90도잖아. 맞아요?
네.
그잖아요. 여기가 90도 아니야. 이해됩니까?
네.
그렇죠. 그럼 여러분들이 자 보면 여기가 90도고 요 각은 얼마입니까?
30도.
어떻게 알았어요?
저,
아, 여러분 요 길이가 얼마죠? 요 길이가?
2.
그렇죠. 요 길이가 2죠.
네.
그럼 여기가 얼마예요? 1이죠?
네.
아, 그럼 요 삼각형을 빙그르 돌려서 해볼까?
네.
빙그르 돌려보면 아, 요 얘기네요. 지금 여기가 x인 거 맞죠?
네.
그럼 여기가 2인 거죠?
네.
여기가 1인 거죠?
네.
여기가 얼마인 거예요?
루트 3.
아, 그렇지. 2대1 대 루트 3이네. 그러니까 요 각은 몇 도다?
30.
30도다 라는 걸 알 수 있겠네. 그럼 찾았네. 요가 30도입니다. 마찬가지로 요 각도 몇 도입니까?
30.
30도입니다. 그럼 30도니까 여기는 원의 일부인데 우리가 구하고자 하는 초항은 무조건 직접 구하는 거 알죠?
네.
다이렉트로 직접 구하는 건데, 그러면 가봅니다. 반지름이 2인 원의 일부니까 4파이 맞아요?
네.
30도는 360도를 12등분한 거죠?
네.
그러니까 여기를 12로 나눠야겠네. 맞죠?
네.
그래, 12분의, 그러니까 여기 30도니까 여기 넓이는 4파이에서 12분의 1이야.
네.
근데 거기서 뭘 빼야 됩니까? 이제 우리는 여기서 뭘 빼야 되냐면, 그렇지, 요 삼각형의 넓이를 빼야겠죠.
삼각형. 네.
아, 요 삼각형은 여러분들 느낌 온다. 여기 가운데 센터 중심 느낌 오죠?
네.
여기 찍 이으면, 그럼 마찬가지로 여기를 찍 이었단 말이야. 그럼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길이가 1이겠죠? 반이니까.
네.
그럼 여기가 1이면 여기가 30도잖아.
네.
그러면 요거분의 요거가 루트 3분의 1이 돼야 되네?
네.
알아두자. 우리 지난달 모의고사 나왔잖아. 탄젠트 30도는, 아, 외워버립시다. 3분의 루트 3 또는 루트 3분의 1이죠.
네.
여기가 1이니까 여기가 루트 3분의 1이 돼야 되네. 맞아요?
네.
아, 그렇지. 루트 3분의 1이네. 그럼 끝났네요. 요 삼각형 넓이는 2분의 1 곱하기, 맞죠?
네.
밑변 길이 얼마? 2 곱하기 높이 루트 3분의 1이죠.
루트 3분의 1.
됐죠?
네.
이런 게 몇 개 있습니까?
두 개.
그렇지, 두 개가 있겠지. 가능하죠? 그래서 우리 초항을 구했습니다. 초항 구했고요. 이번에 할 일은 이제 뭡니까? 이번에 할 일은 우리 첫 번째 거에 요 세로의 길이가 1이었죠?
네.
그러면 여기를 갖다가 우리가 뭐라고 놔볼까?
X.
X라고 놔볼까요?
네.
그럼 여기는 몇 X입니까?
2X.
그렇지, 2X겠지. 괜찮죠?
네.
그럼 여기가 2x일 거고, 그럼 여기가 2x면 여러분들이 봅시다.
네.
여기가 2x면 그럼 여기는 뭐라고 얘기할 수 있어요? 여기는 요 가운데가 띡 이으면 여러분들 느낌 오죠?
네.
여기가 x 아닐까요?
네. 네.
반띵이니까 여기 x겠지?
네.
그럼 여기서부터 여기까지가 1이었죠?
네.
여기는 뭐가 되는 거예요?
1 빼기 X.
1 빼기 x가 되겠네. 그럼 우리 여기 각 알아요? 몰라요?
30도.
30도. 그렇지. 그럼 뭐 분의? 끝났네. 1 빼기 x분의 x가 많이 했잖아요, 이런 거. 그지? 1 빼기 x분의 x가 바로 뭐가 돼? 루트 3분의 1이겠네.
1.
괜찮죠? 그럼 대각선끼리 곱하면 뭐는?
루트 3X.
루트 3x는 1-x니까 넘어가면 루트 3 플러스 1의 x가 1이죠.
1 마이너스 X 플러스 1.
그럼 x는 뭐가 돼요?
루트 3 플러스 1.
루트 3 플러스 1분의 1이 되겠네. 괜찮아요? 그럼 다 했습니다.
네.
자, 길이의 비가 첫 번째 원래 길이가 1이었지.
네.
근데 새로 생긴 게 x였죠? 그럼 넓이의 비는 1대 x제곱이니까 x제곱은 얘를 제곱하면 되겠죠?
네. X제곱. 네.
얘를 제곱하면 되는 거니까 제곱하면 뭐가 됩니까? 이거 유리화 해버릴까?
네.
2분의 유리하면 루트 3 빼기 1이겠죠?
1. 네.
그럼 제곱하면 몇 분의?
4분의
4분의 3 1 하니까 4죠. 4 마이너스 2 루트 3.
마이너스 2 루트 3.
그럼 얘는 계산하면 뭐가 돼?
네.
1 마이너스 2분의 루트 3이 되겠네.
2분의 루트 3.
이게 어디로 들어가면 됩니까?
여기 어디로 들어가면 돼요? 여기 밑에 있는 1 빼기 이 자리에 들어가면 되는 거죠?
네.
처음에 이렇게 된 놈이 한 개였는데 그 다음에 새로 생긴 것도 한 개죠?
네.
그래서 여기다가 집어넣어서 계산하면 나머지 계산 과정은 좀 생략이 될까요?
네.
할 수 있을까요?
네.
자, 요 계산을 여러분들이 해주시면 정답이 몇 번이 나옵니까?
2번.
2번. 계산이 안 되는 학생들은 꼭 해보시고 좀 개별적으로 질문하면 해결하도록 하겠습니다. 알겠죠?
네.
이상 18번 문항 너무 좋은 문제였어요. 자, 확인하도록 하고요. 아, 이제 19번으로 가겠습니다. 19번 문제도 괜찮네요. 가봅시다. 19번 문제도 우리. 자, 우리 대구에서 올라온 학생이 있는데, 자, 이해되고 있어요?
네.
아, 대구 사투리로 해주면 안 돼요? <laughs> 이해되고 있습니까? 아, 대구 사투리 한번 해주세요. 자, 알겠습니다. 19번. 우리 대구에서 올라온 경자 학생. <laughs> 최경자 학생. 자, 보겠습니다. 요번에 19번 가보겠습니다. 19번은요. 한 개의 주사위를 세 번 던질 때, 아, 세 번이네. 애매하네. 한 개의 주사위를 세 번 던집니다.
네.
우리가 두 번 던지고 그러면 표를 하는데 세 번이야.
네.
세 번인데, 나오는 눈의 수를 차례로, 자, 나오는 눈의 수를 차례로 A, B, C를 하자. 이런 거 봅시다. 다음과 같을 때 다음을 만족하는 확률을 구해라고 세 번 던졌어. 그러면 모든 경우의 수 몇 개입니까?
6 곱하기 6 곱하기 6.
6 곱하기 6 곱하기 6 맞아요?
네.
216가지겠죠?
네.
아, 분모는 216인 거야.
네.
그럼 그 중에서 요 조건을 만족시켜야 되니까 요것도 만족해야 되죠.
네.
동시에 요것도 만족해야 되는 거야. 그럼 무슨 생각을 했을까? 이렇게 하면 되지 않을까? A부터. 그쵸? A가 만약에 1이어봐.
네.
괜찮아요? 그럼 A가 1인데 B 빼기 2보다 어때야 돼요?
네.
작아야 되죠?
네.
그럼 1이 B 빼기 2보다 작다는 얘기는 B 빼기 2가 될 수 있는 건 2, 3, 4, 5, 6이 가능하죠?
네.
그럼 얘가 2가 되려면 B는 뭐가 돼? 4가 되는 거잖아.
네.
그리고 또 5가 될 수도 있잖아.
네.
6이 될 수도 있잖아. 그죠?
네.
주사위 6가지니까 B가 4 들어가면 2니까 2가 1보다 큰 거 맞죠?
네. 네.
그러네. 그럼 요 경우에는 지금 얘가 얼마가 된 거예요? 이제 2가 된 거죠?
네.
그럼 얘가 2가 된 거니까 C는 같아도 되니까 2, 3, 4, 5, 6 몇 가지겠어?
2, 3, 4, 5, 6. 5가지.
5가지겠지?
네.
그래. 그래서 여기 쓰자. 아, 5가지네. 괜찮아요?
네.
그래, 5가지고. 그 다음에 여기가 5인 경우는, 여기가 5인 경우는 얘가 3이겠죠?
네.
그럼 3이니까 이번에 얘가 될 수 있는 건 3, 4, 5, 6 4가지겠지?
네.
그러네. 그럼 얘가 만약에 6이에요.
네.
B가 6이란 말은 요게 4겠죠?
네.
그럼 C가 될 수 있는 건 이번에 뭐야? 4, 5, 6이니까 몇 가지?
세 가지.
3가지. 서로 다른 경우니까 배반 맞아요?
네.
그럼 A가 1인 경우에 총 몇 가지가 나오는 겁니까?
12가지.
그렇지. 12가지죠?
네.
자, 플러스 또 배반. 이번에 A가 얼마인 경우?
2.
그렇지. A가 2인 경우에 봅시다. A가, 아, 여기다 쓸게요. 그냥 여기다 A가 2인 경우.
네.
그럼 A가 만약에 2야. 그럼 이번에 얘가 될 수 있는 거는?
5, 6.
3, 4, 5, 6이 되겠죠.
아, 네네네.
어쨌든 3, 4, 5, 6이니까 얘가 될 수 있는 건 뭐가 돼야 돼?
네.
5가 되겠지. 5.
오, 네.
그 다음에 또 6이 되겠죠.
네.
그잖아. 이렇게 두 가지 맞아요?
네.
그 경우에 대해서 얘가 5가 됐어.
네.
그 말은 실제로는 5라는 얘기는 3이란 얘기지.
네.
그럼 이제 C가 될 수 있는 건 몇 개야?
3, 4, 5, 6. 네 가지.
3, 4, 5, 6 네 가지겠죠?
네.
아, 그래. 하면 되는 거지. 그러면 얘가 6이야. 그럼 실제로 얘는 4죠.
네. 네.
4란 얘기는 C가 될 수 있는 건 3개 맞아요?
세 개.
아, 그러네.
네.
느낌 옵니까?
네.
그 다음에 이제 A가 3이야.
네.
A가 3이란 말은, 얘가 3이란 말은 얘가 될 수 있는 건 4, 5, 6이 되죠.
네.
4, 5, 6이 되는데 4는 6일 때 4잖아.
네.
그거 하나만 되겠네. 그죠?
네.
그 경우에는 얘가 뭐니까?
아, 6으로.
아, 쏘리.
네.
그러니까 6이죠. 6?
네.
6이니까 얘가 4인 거죠.
네.
6이니까 얘가 4인 거니까 얘가 될 수 있는 건 4, 5, 6 세 가지겠죠.
세 가지. 네.
그래서 우리가 요거 몇 가지? 7가지.
네.
요거 몇 가지? 3가지. 다 더해주면 몇 가지?
22.
22가지. 그러니까 216분에 얼마 해주면?
22.
21을 해주면 얼마가 됩니까?
108분의 11.
108분의 11. 몇 번이요?
4번.
4번이 되겠네요. 가능하죠? 자, 이렇게 해서 우리가 19번 문항도 직접 경우를 케이스를 분리해서 나눴습니다. 됐죠? 이렇게 가면 될 것 같고요.
네.
이제 20번. 아, 이 20번에서 틀린 학생들이 좀 많은 것 같은데, 어?
네.
이거 좀 같이 한번 보겠습니다. 20번. 문제는 좀 여러분 깨알처럼 작으니까 여러분이 가지고 있는 걸 보도록 하시고, 항상 빈칸 문제 푸는 요령을 알려드렸죠?
네.
빈칸은 어떻게 하자고 그랬어요?
앞문장.
그렇지. 기억하고 있군요, 우리 대구에서 올라온 경제학생. 자, 여기 가, 여기 앞에.
네.
요 가에 있는 거 여러분 앞에 보면 여러분 요거잖아요. 2A. 이걸 만족시키는 음이 아닌 정수의 순서쌍의 개수를 물어봤죠?
네.
근데 여기 C가 2K1, 2K2란 얘기 짝수란 얘기야.
어.
그럼 얘네들이 다 짝수가 된 거잖아.
네.
얘 자체는 짝수니까 두 배 한 거니까.
네.
그럼 짝수란 얘기니까 결국은 뭐가 되는 거예요? 보세요. 2A 더하기 2B 더하기, 보세요. 2K1 더하기 2K2가 2N이죠?
네.
뭐로 나눌 수 있어?
2.
2로 다 나눌 수 있죠?
네.
2로 다 나눴을 때 얘네들은 다 음화정이죠?
네.
음화정이니까 종류 4개, 개수 n개 맞아?
네.
그래서 여기 들어올 게 뭐가 됩니까? 가에 들어올 게 쓰세요. 가에 들어올 게 바로 4HN인 거지. 맞죠?
네.
종류 4개, 개수 n개 하니까 4HN이잖아. 됐어요?
네.
그래. 그 다음에 이제 나로 갑니다. 나는 이번에 홀수를 나타낼 때 우리 음화정일 때 플러스 1로 나타내기로 했죠?
네.
그럼 얘네들 플러스 1로 나타내기로 했으니까 써보자. 자, 앞에 있는 애는 짝수야. 2A 더하기 2B 더하기 2K1 플러스 1.
2K3.
맞아요? 아, 2K3.
네.
Sorry. 2K3 플러스 1. 그 다음에 2K4 플러스 1 맞아요?
네.
얘가 2N 맞니?
네.
그럼 여기 1 두 개가 지워지지?
네.
그럼 빼기 맞아요?
네.
그럼 이쪽은 2로 다 나눌 수 있지? 나눌 수 있죠? A 더하기 B 더하기 K3 더하기 K4는 N-1이죠.
네. K. 1, 네.
맞습니까?
네.
이번에 종류가 몇 개예요?
네 개.
4개. 우리 몇 개를 뽑아주면 돼?
M
N-1개. 그래서 여기 나에 들어갈 건 뭐야? 4 H N-1이지.
H M
괜찮죠?
네.
그래. 그 다음에 다른 거 여러분 다 필요 없어요. 내가 여기서 수학적으로 여러분 이걸 설명하고 싶지 않아. 가에 들어올 거 알고 있지?
네.
나에 들어올 거 알고 있죠?
네.
그리고 우리의 결론은 다를 구하면 되지.
네.
그럼 중간 과정 건너 여기 나를 생각할 필요도 없어.
네.
바로 여기로 가보자.
네.
네, 가봅시다. 이거 지울게요.
네.
보세요. 우리 한 겁니다. 이거 수업 시간에. 네, 여러분한테 알려준 공식이 하나 나와요. 얘가 교과서에 있으니까 외워두면 좋다라고 알려준 공식이 여기서 나옵니다. 물론 몰라도 노가다로 할 수도 있어. 근데 보세요.
네.
시그마 어떻게 나오나 봅니다. n은 1에서부터 8까지 맞아요?
네.
AN이죠.
네.
근데 AN이 여기 가 더하기 나지.
네.
가 더하기 나니까 여기 보세요. 4H N 맞니?
네.
그 다음에 그냥 따로 쓰자. 더하기 시그마 n은 1에서부터 8까지 4H N-1 괜찮아요?
4. 네.
괜찮죠? 그럼 요걸 C로 고쳐봅시다.
네.
우리 H를 C로 고치면 N 플러스 3 더해서 1 빼니까 3 C N 맞아요?
4. 아, 3. C. 네.
그럼 얘는 빼기 되니까 또 뭐가 돼? N 플러스 3 C N인데 여기 빼면 뺄 수 있잖아.
네.
조합은 그럼 여기 3 아니니? 아이, 여러분 어떻게 하는 거야? 4 더하기 N에 빼기 1에 C N이잖아요.
네.
그럼 얘는 N 플러스 3 C N 아니야? 그럼 조합은 이거 뒤에 이거에서 이거 뺄 수 있지 않냐고요.
아, 네네네.
맞아요?
네.
아, 여기서 힘들어하면 안 되지.
네.
괜찮아요?
네.
이렇게 될 거지. 그 다음에 얘는요? 자, 어떻게 됩니까? 자, 그러면 그냥 좋아요. 이렇게 안 할게요. 우리 대구에서 온 경제학생 힘들어하니까 그냥 하나씩 넣어볼게요. 불러봐. 이렇게 보자. 불러봐. 불러보면 뭐예요? 시작. 4 H 이렇게 할게요.
H,
1. 천천히 가자. 더하기 4 H 더하기 4.
H, E.
천천히 갈게요. 4H 4 맞아요? 뭐 여러가지 방법이 있으니까 4H 얼마?
네. 8.
8 괜찮지?
네.
그럼 요거를 이제 여기서 C로 한번 고쳐봐.
네.
C로 고치면 뭐가 돼요? 더한 다음에 그래, 그냥 얘는 다시 1이죠?
41. 네.
이렇게 하자. 그 다음 얘는 5C죠?
5C 2. 네.
그렇지. 그 다음 얘는 6C다.
6C 3.
이제 안 해. 그지?
네.
쭉 내려오면 얘는 뭐예요?
11C 3.
11C 8로 해줘.
3.
8로 해줘. 그냥 8이지?
아, 8.
그럼 그 전에는요?
네.
4H 7이니까 하나만 더 말해봐. 그 전에는 뭐겠어?
10C 7.
10C 7이겠죠? 맞아요?
네.
이해돼요? 자, 봐요.
네.
잘 봐요.
네.
우리 이런 걸 배운 적이 있어. 내가 알려주고 싶은 게 이거야. 하나 써놓자. 내가 공식이라고 그러면서 여러분한테 알려줬던 게 여기에 있습니다. n-1c에 r-1 더하기 n-1c에 r은 꼭 기억하세요. 여러분 NCR입니다. 이 책에 있는 공식입니다.
요것 좀 하나 여러분 써보세요. 이걸 내가 어떻게 부탁했냐면 앞에가 어떻고?
같고.
같고, 그렇지. 뒤에가 연속이면 앞에다 1 더하고 뒤에 거 쓰는 거야. 자, 연습할게 보세요. 여러분 5C1하고 5C2는요. 이해돼요?
네.
앞에 같죠?
네.
뒤에가 연속이죠?
네.
뭐라고요? 6, C, 2란 말이야. 알겠지? 자, 요겁니다. 보세요. 잘 봐요. 자, 보세요. 여기 4C1이 있죠?
네.
그럼 내가 그냥 여기다가 보세요. 4C0을 하나 넣어볼게. 없던 거야.
네.
4C0은 1이지?
네.
이걸 내가 그냥 있다고 생각해볼게. 그럼 얘랑 얘랑 더하면 얼마야? 앞에 같고 뒤에 연속이잖아.
5.
5C 1이죠?
1. 네.
그럼 5C1이랑 5C2랑 만나면 6C2지 지금 한 거지?
6C 2. 네.
6C랑 6C3 만나면 7C3이죠?
7C 3. 네.
그럼 여기까지 쭉 내려가면 얘는 뭐겠어? 10C6이겠지?
네.
10C6, 10C7 만나면 11C7이겠지?
11C 7.
그럼 11C7이랑 11C8 만나면 12C8이겠지?
12C 8. 네.
그럼 12C8은 12C4 맞아요?
네.
12C4 맞니?
네.
근데 1은 없던 거였잖아.
네.
1은 없던 거였으니까 내가 1을 다시 어떻게 해줘야 돼?
빼줘요.
빼줘야지.
네.
여기 지금 앞에 누구 계산한, 다 계산한 거야. 어렵지?
네.
그래, 어려워. 이렇게 하는 거야. 자, 11C4 빼기 1 됐죠?
네.
요게 뭡니까?
가.
가예요? 그럼 나도 한 번 더 one more time.
네.
Just one more time. 자, 뭐예요, 얘는? 여러분 한번 해봅시다. 얘는 불러봐. 여기다 1 집어넣으면 뭐야? 4C. 4H 0이지?
네.
그 다음에 2 집어넣으면 4H 1이지?
네.
그 다음 4H 2지?
네.
어디까지 가겠어?
4H7.
4H 6하고 4H 7까지 가겠죠?
4H7. 네.
그럼 이제 이거 C로 바꿔봅시다.
네.
C로 바꿔보면 얘는 뭐예요, 그냥?
3, 0. 아, 1.
그냥 얘는 1이죠?
네.
1이잖아. 그냥 얘는 뭐야? 4H0 뺀 다음에 1 빼면 뭐야? 3 C 0이잖아, 그지?
C. 네.
그 다음 얘는 뭐예요? 그냥 4C 1이지?
4, C, 1. 네.
근데 3C0은 4C0이라고 써도 상관없어요?
아, 네.
3C0은 4C0이라고 써도 상관없지?
네.
4H는 좀 전에 뭐랑 같았어? 5 C 2였지?
C, 2. 네.
요거 두 개 더 해보세요.
6C 1.
4C0하고 4C1 더하면 뭐야? 5C 1이지?
1. 네.
5C1하고 5C2 더하면 그치, 6C2지?
6C 2. 네.
똑같이 내려가지? 그럼 쭉 내려가면 여기 이제 요게 뭔데? 요게 뭔데? 9 C 6이잖아.
네.
그럼 요 앞에까지가 9C 5겠죠?
네.
그럼 얘랑 얘랑 만나면 뭐가 돼요? 10C 6이지.
10C 6.
그 다음에 얘가 뭡니까?
네. 10C 7.
11, 야, 10C 7이지?
아, 11, 10C 7.
그럼 얘랑 얘랑 만나면요 11C 7이죠?
네. 11C 7.
그럼 11C 7은 11C 3이겠죠?
네. 4.
아, 쏘리. 11C 4겠죠?
네.
그럼 11C 4. 맞아요?
네.
계산합시다. 지금 다 했어. 자, 이제 우리 구하는 게 뭡니까? F6이지?
네.
F6 넣어봐, 6 넣어봐요. 같이 해, 같이 6 넣어봐. 6 넣으면 4H6은 도와줘. 4H6은 얼마?
10C 4.
9 아니야? 9?
아, 9C 4.
9C 4.
4.
계산하면 얼마입니까?
9C4 계산해줘.
아, 93.
어?
93.
아니 그래, 9C4가 4가 아니잖아.
3.
더한 다음에 9C6 아니에요?
3. 네.
경제학생. 그럼 9C3이죠?
네.
9C3 얼마입니까? 틀리면 안 되잖아. 9, 8, 7을 뭐로 나누면 6으로 나누면 탕탕 잡아먹죠?
6. 네.
그럼 여기 2고 여기 3이죠?
네.
여기 4죠?
네.
84 맞아요? 84?
네.
그래서 F6은 84 더하기 맞죠?
네.
그 다음에 G5는요?
네.
G5는 여기 4H 4H 4가 되는 거지. 여기다 5 집어넣으면 맞아요?
네.
그럼 4H4는 뭐가 돼?
네.
시작 더해서 1 빼니까 7 C 3이 되는 거죠?
C. 3. 네.
그럼 7, 6, 5를 6으로 나누니까 35 맞아요?
6으로. 네.
35 맞죠?
네.
그 다음에 이것도 계산해줘. 도와줘. 자, 11C4는 어떻게 돼요? 11, 10, 9, 8을 24죠?
10, 9, 8. 네.
24니까 여기 얘랑 잡아먹고 3 맞니?
네.
여기 또 지워지니까 3 맞니?
네.
330 맞아요?
네.
330. 됐죠?
네.
자, 11C4는 시작. 12, 11, 10, 9 맞아요?
12, 24.
자, 24를 나눠주니까 또 없어지죠? 그럼 여기 2죠?
네.
2.
네.
그럼 여기 2니까 얘 계산하면 얼마야? 얼마?
990.
110을 990이지?
네.
990을 2로 나누니까
400,
400, 990이니까 445 맞아요? 아니 890이잖아.
495.
495죠?
네.
아 그래. 495 맞니?
네.
여기서 뭐 빼야 돼? 1 빼야지.
1.
그럼 얼마?
494.
494 더하기 아까 330이었나?
네.
맞죠?
네.
그럼 440에다 어딨어? 330이었잖아 아까.
네, 네, 네.
완전 그냥 노가다 계산이잖아. 그럼 이거 계산해주면 끝자리만 먼저 보자. 8에서 3이네?
네.
끝자리 3인 게 시작 몇 개야? 여러 개네, 그지?
3개.
아, 여기 두 개 더해주면 얼마야? 110,
9.
119 맞지?
네.
그 다음에 119랑 얘랑 더해주면 얼마야? 500 이렇게 더해주면 600 13 맞아요?
600. 13. 네.
그러면 900?
43.
943 몇 번?
3번.
3번이네. 아, 괜찮지? 아, 어려웠어요. 어려웠어. 됐지?
네.
아, 요거 여러분들 좀 복잡하게 풀었는데 내용은 없어. 그냥 노가다야. 계산이야. 좀 약간 오버한 것 같아. 수능에 좀 더 쉬운 계산 나올 겁니다. 요거 4HN, 4HN-1, 그 다음에 요거 계산할 때 요 공식 쓴다. 알겠지?
네.
앞에가 같고 뒤에가 연속이면 앞에 거 더하기 1, 뒤에 거다. 됐죠? 그래서 우리 몇 번 몇 번 몇 번 풀어봤어요.
네.
18번, 19번, 20번 풀어봤습니다.
9, 20.
알겠죠? 남은 문항 21, 29, 30으로 만나도록 하겠습니다. 헐크와 함께 1등급을 향하여 달려갑시다. 파이어!
무거운 잎들에 그냥 뭐 그냥 뭐 바람에게 줘버리면 돼. 비가 내리면 함께 맞으면 돼.